똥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네, 뉴데일리 단독 기사가 났는데요. 광우병 사드 반대 외친 협회 한국작가회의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정부 들어서 보조금을 126배 더 타갔다네요. 문정부 때 떼돈을 벌었네요. 7년에 이 작가회의에 900만 원 보조금, 국고보조금이 나갔는데 2018년에 11억 4천만 원이 나갔습니다. 1년 만에 126배 늘어났는데 이게 문학 발전을 기여한다고 만든 작가회의거든요. 근데 이게 문학 발전에 기여한 겁니까? 사드 반대 외치고 북법법 폐지 외치고 그 다음에 광우병 외치고 최근에는 윤석열 퇴진 외치고 후쿠시마 오염수 때는요 차라리 윤석열을 방류하라 이렇게 외치고 통진당 해산하는 거를 규탄한 겁니다. 또 통진당 해산 안 된다고 규탄하고 이런데 꼬박꼬박 지원금이 나갔는데 문재인 정부 때 얼마나 이쁜 단체입니까? 그러니까 900만 원 국보 보조금 나가던 데를 11억 4천만 원을 퍼줬네요. 도둑놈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를 알고 이런 국고보조금 이거 싹 걷어들인다는 거예요. 특히 이쪽 있잖아요. 이쪽 그 문학계 여기가 좌파들이 다 장악하고 있어요. 시인 고은도 성추행 막 이렇게 해도 꼼짝 못하던 게 이 장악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 연극단체 대부인이 머리 시대가리 기르고 있잖아요. 그 연극계 대부. 그것도 성추행했죠. 이쪽 사람들이요, 무소불위의 힘, 파워. 그 다음에 국가로부터 돈 뜯고, 그 다음에 이리저리 돈 뜯어서 돈으로도 뭐 엄청나고요. 장악하고. 그래서 우파가요, 꼼짝을 못해요. 왜냐면 우파로 뭐 예를 들어서 의견을 냈던 사람은 이런 단체 찍히면요, 잡지에 실어주지도 않고, 예를 들어서 무슨 그런 행사 같은 데 끼워주지도 않고요. 시인이든 작가든 뭐든 다 도태시켜버려요. 그리고 다 좌파들끼리 시집 내고 책 내고 영화 시나리오 쓰고 영화 만들고 출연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한 겁니다. 거긴 돈 문재인 정부는 퍼주고 방송이고 뭐고 와 이렇게 퍼줬는데 이건 이제 다 작살내야 되고요. 윤석열 정부 제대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방송도 있는데요. 김어준이가 교사 사망한 거 있잖아요. 서초동에 그거 여당의 한기호 의원이 연루됐다 뭐 이러면서 이걸 뉴스 공장에서 얘기해가지고 가짜 뉴스 드러났잖아요. 그런데 사과는 안 하고 뭐 추가 취재할 것이다 이따위 식으로 얼버무리는데 이 친구가 TBS 교통방송에서 뉴스 공장에서 갖은 뉴스 공장처럼 찍어내다가 가짜 뉴스를 거기에 이제 드디어 잘렸잖아요. 오세훈 시장도 못 자르는 거 드디어 어떻게든지 우리가 그렇게 외쳐서 잘렸는데 지가 유튜브인지 뭔지 하면서 뉴스 공장을 하면서 또 공장을 찍어내는데 계속 가짜 뉴스 찍어내는 거예요. 아니면 말고 찍어내다가 아닌 게 밝혀져도 추가 취재할 것이고 취재한대요. 또 어물쩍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당이 이제야 뒤늦게 초등학교 교사 관련해서 가짜뉴스 퍼뜨린 김어준을 고발했는데요. 김어준과의 전쟁 선포를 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언제서부터 김어준 막으라고 얘기한 겁니까? 이제 와서 전쟁 선포를 해요. 이제 와서. 그렇게 당해놓고 그렇게 김어준이 배불려놓고 이제 와서 벌써 쳐넣었어야 되잖아요. 아니 우리 우파들은 다 방송에서 잘리고 뭐 저도 그중에 하나입니다만 방송에서만 잘려요. 지만원 박사님은요 감옥에 가 있어요. 말 한마디 한 거 가지고. 근데 잘못한 말도 아니야. 가짜뉴스도 아니야. 논란이 있는 5.18 거기에 대해서 지네들은 증명도 못하면서 무조건 감옥에 쳐넣는데 지금도 감옥에 있어요. 윤석열 정부에서. 물론 사법부가 했지만 사법부가 지금 김명수의 사법부가 이 좌파 장악돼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결정이 나왔는데, 그런데 이 좌파 이 김어준 같은 놈들, 그 다음에 아까 그 작가 협의회인지 협의체인지 이런 놈들 배불리고 김어준 같은 놈들 가짜를 밥 먹듯이 했는데, 예? 와서 전쟁 선포를 합니다. 김기현 대표가 진작에 잘랐어야지. 이거 작살 냈어야죠. 자, 이제 전쟁 선포했으니까 이제 제대로 전쟁하기 바랍니다. 김어준뿐만 아니라요, 이 가짜뉴스 양산하는 이런 놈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한국 작가협 회의 협의체인지 뭔지 이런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엄청나게 나라 돈을 빼먹는 놈들이에요. 그러면서 그냥 좌파운동 때만 되면 나타나서 하는 놈들. 자, 그리고요, 김남국이 이거 김어준이랑 짝짝꿍에서 뉴스공장이 출연 무지하게 한 놈이죠. 윤리특위 자문위에서 제명 결정을 내렸습니다. 동문서답식으로 소명을 했대요. 말도 안 되는 소명을 했다는데, 그리고 자료도 안 내고, 그리고 사실상 만장일치로 제명 결정을 했는데 일부 소수 의견도 조금은 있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김남국이는 뭐 유감을 표명한다 그러면서도 공정한 기준인지 의문스럽다 이렇게 또 큰소리 빵빵 치네. 이거 왜 그러냐면 이재명이가 다 가르쳐 준 거예요. 정치인은 우겨야 된다. 계속 우기니까 개나 소나 다 우겨요. 다 우기고 뭐 객관적이고 공정한 기준이 형평에 맞게 적용된 것인지 의문스럽다 이러면서 뻔뻔스럽게. 근데 파악한 것 따르면 9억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코인 그 지갑에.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9억이. 그럼 뭐 자료 내라니까 자료 안 내고 동문서답하고요. 예, 그리고 뭐 200회밖에 안 했다고 거짓말하고요. 99억이 있었는데 잔액이 거래소에. 이건 전문 투자꾼인지 분간이 안 된다. 국회의원인지 그렇게 이제 자문위가 결론을 내렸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문위의 의견을 받아서 진짜 국회에서 나중에 징계안을 심사를 하겠죠. 제1위원회에서 넘긴다는데 징계안 심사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켜보고 그다음에 전체 회의, 본회의를 거쳐서 최종 징계 수위가 확정되는데요. 간단치 않을 걸로 보이는데요. 김어준이는 그거예요. 나는 금배지 지금 날아가도 상관없다는 거지. 9억이 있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빵꾸난 운동화 신고 다니는 놈이 그 99억을 지금 통장에 있는데 뭐가 겁나겠어요. 국회의원 금배지 날려도 나는 떵떵거리고 한평생 사는데 99억. 그러면 여기서 징계해서 금배지만 날리면 되느냐? 안 되지. 안 돼요. 우리 김기현 대표가 김어준과의 전쟁 선포했죠. 자, 그러면 이런 거 전쟁 선포하는 김에 김어준이 완전 전쟁이 뭡니까? 그건 솜방망이 하는 게 전쟁 아니잖아요. 전쟁은 죽고 살기예요. 체제와의 전쟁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은 체제와의 전쟁 언제부터 들어갔는데 여당 대표가 이제 전쟁 선포했는데 그 전쟁을 무슨 물총 쏘고 장난치는 수영장에서 물총 가는 그런 장난 전쟁하면 안 됩니다. 완전히 날릴 놈들 싹 날려버려야 돼요. 김어준이 전쟁 선포했으니까 날려야 되고요. 유튜브고 뭐고 가짜뉴스가 아니라 감옥으로 날려야죠. 김남국이 감옥으로 날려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 안 돼요. 이런 놈들 돈 이거 부당하게 버는 거는 국고 환수시켜야 되잖아요. 얘 이렇게 큰 소리 치는, 돈 때문에 큰 소리 치는, 그럼 돈을 뺏어야죠. 왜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추징금만 물려요? 왜? 이런 놈들 뺏어서 추징금 물려서 빼야지. 누가 더 잘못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했어? 김남국이 잘못했어? 왜 박근혜 대통령 추징금 물려서 돈 뺏었어? 그럼 김남국이는 뺏어야지. 무슨 얘기야. 뺏고 박근혜 대통령 5년인데 억울하게 얘는 곱하기 2는 해야지. 10년은 살아야지. 돈 뺏고 10년. It's okay? 김어준이 방송 안 하면 그만이라고 안 돼. 감옥 가고 감옥은 무조건 가야지. 그게 전쟁입니다. 전쟁이란 단어 쉽게 꺼내지 마세요. 입으로만 뭐 전쟁? 뱅 다 하겠다. 전쟁 선포했습니다. 자, 깔끔하게 김어준 감옥, 김남국 의염죄 배지 빼고 감옥, 재산 싹 아와시. 그 다음에 이런 단체들 작가협의회인지 뭔지, 자, 그 국고보조금 싹 빵! 예? 전쟁입니다. 믿어보겠어요? 진짜 전쟁인지. 물총 싸움하면 안 됩니다. 진짜 총 쏘세요.